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백쌤의 거꾸로 과학교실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물질의 특성에 대한 어, 내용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어, 시간으로 물질의 종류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해 볼게요. 자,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분하고 그 차이를 설명할 수 있다라는 주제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금반지죠. 예, 금으로 만든 두 개의 반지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안쪽에 보면 십사 케이 보이죠? 십사 케이가 있고 여기는 이십사 케이가 있습니다. 자, 두 반지는 성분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볼 수 있는 물질인데요. 암석, 예, 그 다음에 초코우유, 구리선, 식초, 소금물, 설탕 있죠. 자, 이것을 한번 어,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거와 두 가지 이상의 물질로 이루어진 것을 구분을 해보면, 아까 설탕이나 구리선은 한 가지 물질로만 이루어졌죠. 네. 자, 구리선, 설탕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보고 우리는 순물질이다 이렇게 이름을 정합니다. 자, 그러나 아까 소금물, 소금물은 물과 소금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은 혼합물이다 이렇게 이름을 정합니다. 식초도 물에 아세트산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이고, 암석도 석영, 장석 이런 등의 여러 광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이고, 그다음에 초코우유는 뭐예요? 우유에 어, 코코아, 설탕 등이 섞여 있는 겁니다. 우유도 어, 순물질이 아닙니다. 물이나 단백질, 지방 이 여러 가지 순물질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이고, 또 거기에 코코아나 설탕 등이 섞여 있기 때문에 초코우유는 또 혼합물입니다. 혼합물입니다. 처럼 두 개를 구분해 보면요. 다른 물질이 섞이지 않고 한 가지 종류의 물질로 이루어진 순수한 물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가요? 네, 순물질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순물질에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 원소로만 이루어진 물질이 있습니다. 한 가지로만, 아까 구리 같은 거 있었죠. 한 가지 원소로만 이루어진 것은 홋원소라고 합니다. 홋원소. 자, 아까 구리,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음, 다이아몬드는 탄소로 이루어졌죠. 이런 것은 혼합, 혼, 아, 순물질에 있는 홋원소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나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만나서 새롭게 만들어진 물질을 우리는 화합물이라고 합니다. 자, 물 에이치 투 오죠. 그러면 수소라는 원소와 산소라는 원소가 어, 합해진, 합해진 거죠. 화합된 거죠. 화합물. 그러나 이 화합물도 순물질입니다. 염화나트륨 엔에이씨엘, Na 그리고 씨엘이 어, 화합됐죠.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 거죠. 이 화합물도 순물질입니다. 자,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단순히 섞여 있는 거. 예, 섞여 있고 혼합물을, 어, 이제 그것을 혼합물이라고 하고요. 혼합물을 이루는 물질은 각각의 성질을 잃지 않고 그냥 단순히 그냥 물리적으로 섞여 있는 겁니다. 자, 설탕물은 어떤 상황인가요? 네, 설탕이랑 물이랑 섞여 있죠. 그 다음 공기는 네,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등이 단순히 섞여 있습니다. 자, 단순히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따로따로 순물질로 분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흙탕물은요, 물이랑 흙이랑 섞여 있죠. 우유는 또 물이랑 유지방, 단백질 등등이 섞여 있는 거죠. 단순히 섞여 있는 걸 보고 우리는 혼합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요 다이아몬드, 예, 순물질이죠. 그리고 탄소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홋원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 음. 자, 염화나트륨은 나트륨과 염소가 결합된 화합물입니다. 이 화합물도 순물질입니다. 화합이 돼서 전혀 새로운 물질이 된 거죠. 순물질입니다. 물도 에이치 투 오, 산소와 수소가 만나서 결합된 화합물로 순물질입니다. 자, 그다음 모래는 석영, 장석, 흑운모, 사장석, 어, 뭐 감람석 이런 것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입니다. 그리고 탄산음료는 물에 설탕, 이산화탄소 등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입니다. 그다음 이거 뭐예요? 공기. 어, 공기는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등등의 여러 기체가 섞여 있기 때문에 혼합물입니다. 예, 동전, 동전 어떤 거예요? 구리랑 니켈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합금이기 때문에 혼합물입니다. 네. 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물질의 여러 가지 성질 중에 그 물질만이 나타내는 고유한 성질을 우리는 물질의 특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물질의 특성, 그 물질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 예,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입니다. 그 종류에는 밀도, 녹는 점, 끓는 점, 용해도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을 해주세요. 밀도, 녹는 점, 끓는 점, 용해도. 어, 요거 잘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물질의 특성을 비교하면 각 물질을 구별할 수 있고요. 또 물질의 특성을 이용해서 혼합물로부터 순수한 물질을 분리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는 어, 이 순물질을 가지고 순물질이 섞인 혼합물을 가지고 다시 순물질로 분리해서 사용하는데 이것은 두 번째 단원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어, 오늘 그냥 간단히 보면 이렇게 어, 주방 용기에는 철과 크로뮴이 그리고 니켈이 섞여 있는 합금입니다. 혼합물이죠. 자, 그리고 어, 이 숨, 공기에서 산소만 분리해서 순물질로 만들어서 우리가 의료용이나 용접용으로 이용될 수 있죠. 자, 아까 두 개 반지가 있었는데요. 성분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다릅니다. 순수한 금은요. 금 에이유, 금은 순수한 금으로 만들어진 이십사 케이 순금도 있지만 순금은 너무 연하고 무르기 때문에 금에 은이나 구리를 섞여 만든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런 것은 합금입니다. 그래서 금과 은과 구리가 섞여 있는 혼합물이다. 이거죠. 예. 이렇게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순수한 물질을 뭐라고 합니까? 네, 순물질이라고 하죠. 두 가지 이상의 순물질이 섞여 있는 물질을 네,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물질 중에 순물질과 혼합물을 한번 구분해 보세요. 여러분, 구분할 수 있겠나요? 네, 순물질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에탄올, 산소, 철, 물. 예, 이런 겁니다. 자, 에탄올 같은 것은 화합물, 산소는 혼원소, 철, 혼원소, 물, 물은 뭔가요? 에이치 투 오? 예, 화합물이죠. 예, 혼합, 음, 화합물, 혼원소 다 순물질입니다. 자, 그러면 혼합물은 섞여 있는 거, 설탕물, 바닷물, 우유 이런 것들은 다 혼합물이죠. 자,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 성질, 아까 물질의 어, 특성이 있었죠? 어떤 것이 있었나요? 네, 밀도, 녹는 점, 끓는 점, 용해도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순물질과 혼합물을 잘 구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